안녕하세요, NewVilla 홈즈 최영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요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죠. 영상을 열심히 제가 편집하고 올리고 있는데, 어, 오늘 안내해 드릴 곳은 어, 김포에 운양동이 있다면 파주에는 두 곳 중에 하나가 있죠. 동패동이 아니라 여기는 문발동입니다. 문발동은 뭐 교하랑 일단 가깝죠. 교하 신도시 쪽이랑 가깝고, 여기 문발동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아파트 단지도 있겠지만 단독주택의 또 성지예요. 지금 여기만 보시더라도 다 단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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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단독, 단독. <laughs> 예. 여기가 사실 이 파주에서 알아주는 또 알부자분들이 <laughs> 또 모이시는 어, 그 문발동 마을이라고 합니다. 어, 거기서도 지금 제 뒤로 있는 어, 두 타입이 지금 오픈을 했습니다. 음, 알고 보니까 요거 지으신 분이 너무 유명하신 분이라 언급은 안 할게요. 네, 그분이 직접 찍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이 영상 거기 우리 팀장님 보시나? <laughs> 네, 네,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요 두 타입이 지금 어, 제가 봤을 때 어, 운양동이나 이쪽도 많이 봤지만 되게 아기자기하면서도 이쁩니다. 그리고 구조가 프렌치풍으로 해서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어, 전체적인 구조는 어, 방 이제 뭐 네 개, 네 개, 욕실 세 개 타입이 있고, 그 다음 편에 그 한두 편에 일, 이 편에 올라가 있지만 저희 옆쪽은 뭐 방 세 개 다락방이 좀 넓은 그런 타입인데, 어, 두 타입 다 정말 포인트 있고 색다른 것 같아요. 음. 자, 오늘의 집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자세한 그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제가 메모해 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 드릴 곳은 지금 딱 쌍둥이처럼, 쌍둥이인 듯 아닌 듯 쌍둥이인 듯 붙어있는 이 두 개 집 중에 제 뒤에 있는 요 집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편에는 저 집 올라가요. 네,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죠. 음. 우선 현관 입구에 여기 잔디로 해서 살짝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요 느낌 좋습니다. 주차 공간은 지금 요쪽에다가 약간 일렬 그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이 마당 앞쪽에 주차하시면 한두 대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은 어, 우리 마당이 살포시 있죠. 음. 그러면은 우리 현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자, 현관 지금 들어왔는데요. 현관이 어, 되게 알짜합니다. 네, 수납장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으면서도 이 공간이 음, 전 좋아요. 음, 왜냐면 일괄소등 스위치랑 이게 다 되어 있으면서 이 문이 이렇게 양문 개폐형이라는 거, 지금 여기 신발이 요만큼 있어갖고, 예, 문은 양쪽으로 중문은 열려집니다. 네. 일단은 우리 안쪽으로 딱 들어오시게 되면은 어, 이 공간이 약간 정말 약간 프라이빗합니다. 좋아요. 네, 느낌이. 어, 기본적으로 일 층에 있는 구조는 어, 거실, 주방과 욕실 그리고 방이 있는데, 어, 역시 약간 프렌치풍 단독주택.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먼저 촬영 전에 이 구조를 다 봤잖아요. 어, 잘 나왔어요. 집이 이뻐요. 자, 거실 공간 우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거실 기본 층고가 삼 미터예요. 아주 높죠. 네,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으면서 어, 느낌이 좋습니다. 이 이쪽 우리 앞에 마당 지금 있는데, 음, 마당이 요렇게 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선 내부 구조 항상 보기 전에 우리 마당 작지만 한번 나가봐야 되겠죠? 자, 앞쪽 이제 우리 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잔디랑 조경이 이렇게 이쁘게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넓은 마당이 나오는 게 아니죠. <laughs> 네, 이제 시청자님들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여기 앞쪽에 정말 우리 테이블 놓고 한 몇 분이서 얘기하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요쪽 뒤쪽으로 가면 이따가 우리 주방 보실 때 아시, 보시, 보이시겠지만 주방에서 나오시는 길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자, 우리는 다시 내부 구조를 꼼꼼히 살펴보러 가봐야 되겠죠? 네. 자, 마당 공간까지. 어우, 뭐 괜찮습니다. 네, 여기는 단독주택이잖아요. 우린 전원주택이 아니에요. 전원주택처럼 막 이렇게 막 시골 산골짜기 아니잖아요. 네. 자, 우선 다시 한번 어, 우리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좋아요. 어, 저, 저는 옆에 지금 다른 동, 어, 그쪽을 먼저 제가 촬영을 미리 했지만 여기 이 편이 먼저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공간에다가 어, 한 육 인용 테이블 식탁 이렇게 딱 여기다 이렇게 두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 공간이 너무 좋았던 거죠, 개인적으로. 그, 이 우리 창호 앞에 이제 소파, 대형 소파에 스툴까지 놨는데, 어, 아트홀 같은 경우는 이쪽 벽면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도 되게 이쁘게 마감이 됐죠? 어, 아트홀 같은 경우도, 어, 여기 위에 콘센트랑 요 밑에도, 음, 아, 씨.
이 옵션 좀 마음에 들어요. 네, 바닥은 전체적으로 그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어, 천장에 이 등이 좀 어, 앤티크하다 역시. 음. 자, 이번엔 딱 보이는 주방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어, 주방이 일단은 되게 심플합니다. 십일자 구조예요. 깔끔하게 십일자 구조인데 여기가 일단 냉장고짜리 두 대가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 상판이 이제 세라믹으로 해서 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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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laughs> 등도 아주 심플합니다. 괜찮아요. 자, 수납장 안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은 밑에 하부장은 다 수납장, 사각 싱크볼, 어, 여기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음. 음, 딱 여기도 밑에도 수납장으로 깔끔합니다. 키 큰 장이 여기 들어와 있죠. 네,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인덕션 상구짜리 들어갈 것 같아요. 우리 마당 일단 우리 거실에서 나가면은 약간 높았잖아요. 여기는 주방에서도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여기가 좀 나가기가 오히려 주방이랑 소통하기가 그 마당이랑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제 머리가 오늘 오늘 지금 어, 설 전 금요일이거든요. 이 영상은 제가 아마 좀 다음 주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바람이 어저께 막 아, 바람이 엄청 심합니다. 네, 느낌이 참. 자, 이번에는 요쪽 감독님 여기요, 집중해 빨리 일로 와요. 네. 자, 여기서 여기가 이제 세탁실로 보여지는데 지금 약간 미니 냉장고랑 이렇게 놨잖아요. 여기 공간이 이제 세탁기, 건조기 타워식으로 올려주시면 딱 맞는, 여기 재단 이미 다 한 겁니다. 밑에 배관 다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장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이런 수납장 때문에 뭐 다용도실이 뭐 다른 것처럼 우람우람하게 크지 않아도 알짜알짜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여기 밑에는 탁 열어보시게 되면 창고 공간 나오죠? 음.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먼저 방을 볼게요. 네, 이 방이 층고가 좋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열면 <laughs> 그냥 나가져요. <laughs> 자, 우리 여기 일 층은 뭐 내가 볼 때는 우리 자제분 쓸 것 같은데 밤에 현관문 띠릭 소리 난다고 몰래 열로 나갔다 오면 안 돼요. 네, 혼납니다. 네. 창호 자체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이게 알루미늄 샤시라고 하네요. 네, 요새 뭐 좋은 거 아시죠? 뭐 더 이상은 얘기 안 할게요. 네, 단열 뭐 이거 아주 깔끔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 방 크기가 넓은데 여기 방은 전부 다 이제 원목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포인트 창을 살 내놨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들어온 채광이 아주 끝까지, 방 안쪽까지. 예.
좋습니다. 보일러 개별, 개별 온도 조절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아, 뭔가 되게 건식 세면대, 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가 음, 이뻐요. 되게 약간 러블리하다 느낌? 음. 그리고 여기 안쪽은 딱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오, 그리고 저는 또 여기에 좋았던 거, 배관이 없죠. 여기 있어야 될 거, 이 벽으로 다 매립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바닥도 이 변기 앞쪽에 있는 이 타일 아시죠? 예, 육각형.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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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의 거실, 주방, 마당, 그리고 방, 욕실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 이 층은 또 이제 우리 생활 공간이죠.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옆에 타입보다 어, 여기가 계, 계단 폭이 좋네. 그죠? 우리 감독님은 고개 끄덕이고 계세요 지금. 네, 저희만 알아요. 네. 여기 계단 올라올 때 보면 이쪽 벽은 약간 wainscoting 인테리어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자, 이번에 이 층 공간은 어, 방 세 개가 몰려 있는데 여기도 계단이 살짝 있어요. 어, 이 느낌이 뭔가 살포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메인 안방부터 들어가 보겠, 보겠습니다. 네, 안방에 우선 침실 공간인데요. 침실 공간 자체는 어우, 사실 우리 집에 정말 이만한 침대 흔치 않잖아요. 아우, 헤드 봐요. 벌써부터. 네. 창호는 똑같이 아주 시원하게 개폐가 되고, 포인트 창으로 일단 여기 옆쪽이 채광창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침실 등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음. 자, 이번에는 문 뒤에 숨어있던 드레스룸 공간. 드레스룸이 지금 시스템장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 공간 자체도 넉넉합니다. 수납 공간 좋고요. 자, 우리 감독님 또 얘기하세요. 슬라이딩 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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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지막에 닦일 때 스무스하게 닦이는 것까지 제가 체크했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 욕실이 요렇게 요렇게 나눠지는데, 우선 요 안쪽이 샤워실 공간이에요. 샤워 부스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뭐 문으로 해서 여기 이제 수건 이렇게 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건식 세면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당연히 변기겠죠? 네.
딱 변기 공간. 음. 공간을 아, 잘 뺀 것 같아요. 괜히 또 이 한 면을 다 쓰면은 좀 한 집이 좀 안 이뻐 보일 수 있는데 오히려 분배 분배 해준 거는 저는 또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 층 공간 또 여기 보시게 되면 뭐 인터폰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구조가 이제 방 이렇게 있는데, 아, 요렇게 돌아야 되겠네요. 네, 여기 먼저 가볼게요. 자, 방 사이즈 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세 번째 방이죠. 방 이제 에어컨하고 뭐 배치가 다 되어 있고요. 창호는 다 시원시원하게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수납장이 매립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장으로 마감돼 있고 정말 제가 안으로 들어갈 만합니다. 이렇게 공간이 아주 넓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벽면도 일반 그 벽지가 아니라 이렇게 마감을 딱 해줬습니다. 뭐 전문 용어 알려주셨는데요. 워낙 저도 촬영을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이 명칭까지는 제가 다 체크 못한 점 죄송합니다. 네. 이쪽은 벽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침대 헤드 놓고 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오시게 되시게 되면 이쪽 방, 또 요 방도, 네, 방 크기는 지금 네 번째 방까지 보지만 방 사이즈나 크기는 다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이 저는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위에 여기가 중간중간 창이 채광창, 액자창과 여기 메, 그 메인창, 이게 벽에 다 살려줬어요. 그래서 해가 이렇게 돌아도 하루 종일 방이, 방들이 다 따뜻하게 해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요 방 자체는 붙박이장으로 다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드레스룸이 좀 작게 느끼셨다고 하신다면은 이 방들마다 수납장, 수납, 붙박이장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다 분배하시면은 좋아요. 저는 오히려 이 방만 보시게 되면 안방으로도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네요. 에어컨은 여기 그리고 딱 되어 있어요. 음, 장도 깊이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네. 자, 이번에는 이 층에 어, 메인 욕실이죠. 세면대랑 이제 거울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음, 안에는 수납장이죠. 이 안쪽은 메인 욕실은 어, 감독님 들어와서 여기 이제 들어오셔야 돼요. 여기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변기랑 딱 여기는 음, 건식, 습식 이거를 완벽하게 분리를 잘 해둔 것 같습니다. 음. 좋아요. 우리 집들에게는 욕조 하나씩은 있어야 됩니다. 자, 들어가 보진 않겠지만 여기 아래 항상 창고 공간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 삼 층은 다락 공간인데 아직 마감이 안 돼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고 구조만 또 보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난간 좋고 등 좋고, 네, 좋습니다. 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그 우리 테라스 나가는 공간이니까 잠깐 후에 보시고 이쪽을 한번 보세요. 요게, 요게 느낌이 어, <laughs> 참 독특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아주 깔끔하게 층고라든가 이게 충분히 이 다락방까지 하시면은 오늘의 이 타입은 방을 어, 다섯 개까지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일러 다 돼 있고요. 우선 자그마한 발코니 테라스부터 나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그 삼 층 일 번 테라스입니다. 어, 사이즈가 작냐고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안 작은 것 같아요. 느낌 좋습니다. 이 천재도 판넬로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여기도 충분히 뭐 테이블 하나 놓고 이렇게 해서 산, 멍 딱 때리기 아주 좋습니다. 어, 강화유리 펜스 돼 있고 철제 샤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바닥도 타일로 꼼꼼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어, 저는 뭐 아주 만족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다락 공간 더 살펴보고 메인 테라스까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음. 자, 발코니 테라스. 어, 요것도 좋죠? 네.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돌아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또 메인이에요. 네. 여기는 지금 공간이 작잖아요. 요 공간에는 또 넓어요. 다락이라도 이 공간은 또 쓸모 있게 나온 공간입니다. 음. 자, 마지막 메인 테라스 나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구조의 테라스. 자, 옆에 타입보다는 어, 이 타입이 이 위에 삼 층 다락 공간의 테라스가 역시 메인 테라스답게 어, 넓게 나왔습니다. 아, 제가 왜 숨차냐고요? 방금 전에 여기가 젖어 있어서 신발을 갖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 뛰어 올라왔습니다. 네, 좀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망이 와, 역시 좋습니다. 시원시원하게 아주 깔끔하게. 아, 저는 이런 조망이 있는 집도 역시 저도 항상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뭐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이런 느낌이 아니죠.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 마을 안에 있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정말 이 세 개가 항상 뭐 찾아주신 분이 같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전원주택은 마당이 넓고 크지만 산골짜기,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다 산을 깎아요. 그래야 벙커 주차장도 나오고 마당이 넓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닥닥 붙어 있죠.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뭐 김포시 운양동이나 파주 동패동, 여기는 문발동이죠. 어, 이쪽은 아예 단독주택 마을 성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자들이 사는 동네 문발동 어, 단독주택편, 어, 오늘은 여기까지. 어, 다음 편, 다음 구조도 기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저는 최영현 부장, NewVilla 홈즈 언제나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봬요.